여기에는 대표가 하는 말을 따라야 돼요? 말 더럽게 안 들어야 돼요? 아, 답 나오잖아요. 대표가 하는 말은 따라야 되는 그거부터 우리가 면접을 봐야 돼요. 면접 볼 때 이런 걸 잘 내놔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어, 요 사람은 아까운데 내가 욕심이 나. 그러면은 아, 요렇게 면접지를 안 내놓고 좋게 이야기해줘. 아, 그래갖고 인연이 됐어. 조금 있으면 이 사람은 내한테 안 좋은 짓 하고 떠날 사람이에요. 그렇게 딱 돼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서 내한테 피해를 줄 사람이니까 안 드리는 것이 좋은 거죠. 그러면 조금 까다롭더라도 처음에 내가 딱 행계 정해놨으면 요거를 읽어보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갈 수 있는지를 물어보니까 아, 예, 사장님. 그게 뭐냐면 행편이 조금 더 어려우면 예, 사장님이에요. 근데 요거 질량은 우리가 요구하는 것보다 행편이 조금 아직 덜 어려워. 그러면 나는 요렇게는 안 할랍니다 그러거든요. 그러면 인연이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어렵게 해갖고 어디로 보낼 때는 너의 행편과 뭐든지 그쪽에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요런 거를 환경이 조금 모해야지 여기에서 내 말을 잘 듣고 공부를 하고 성장할 수 있는 거지. 내보다 좀 잘난 사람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면접을 보면은 콧방귀 끼고 가버려요. 그 사람은 여기 올 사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어, 그건 잘못 때리놓으면 이 사람 때문에 낭패를 보는 거죠. 어떤 환경에 따라 갖고 면접 보는 방법이 달라져야 되는. 면접을 처음에 잘 보면 사고가 안 납니다. 아, 근데 면접을 잘못 봐가지고 사람을 가처이 하다 보면 그때 시간이 지나면 사고가 일어나고 안 좋은 내한테 불편한 게 자꾸 생기면서 자꾸 내 갈 길을 막는 거죠. 어, 그렇게 되는 거니까 면접 보는 방법, 요걸 잘 짜라는 거죠. 거기에 맞게끔 오는 사람이 내 인연이지, 어, 거기에 맞게끔 안 오는 사람을 억지로 욕심내면은 내가 낭패보기 돼가 있는 거다.